오늘 작업은 어, BMW 오지티 광각 미러 작업인데요. 이렇게 차량의 덩치는 칠 시리즈를 베이스로 해서 엄청나게 크지만 사이드 미러의 시야 범위는 아주 밴댕이 소갈딱지처럼 아주 좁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걸로 교체하면 열선도 그대로 되는 건가요?
응, 다 살아나.
물론 차에다가 직접 적용해야지 차이가 있겠지만 이렇게 지금 보시기에도 바로바로 시야감의 차이가 확 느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요게 광각 미러 장착 후, 그리고 이거를 빼면 이렇게, 이게 조수석은 차이가 그렇게까지 심하진 않은데 운전석에는 차이가 엄청 심한데요. 확실히 작업을 하고 안 하고 뭐 주차할 때나 주행할 때나 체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높지 않은 비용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. 유리가 깨지지 않게. 지금 빼고 계시는 게 배선이 뭐 열선 그런 거예요?
응, 열선.
열선 배선. 열선도 그대로 작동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품만 구매하셔서 혼자서도 하실 수 있는 그 정도의 난이도인가요?
음, 실패하면 제품값 날라가니까.
어, 뭐 깨지거나 힘을 받으면 깨지니까요.
음.
뭐 정 불안하시면 이렇게 장착점에 오셔서 맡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외에 오지티 차량에 가능한 거는 뭐 예를 들어서 M 핸들이나 십이 점 삼 인치 안드로이드 모니터, 크리스탈 기어봉, ambient 뭐 그 정도가 있고, 그 외에도 원하시는 튜닝이 있다면 이 번호로 차종, 연식 적으셔서 문의 주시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운전석 장착 후입니다. 그리고 갖다 대면 요게 이전 거울인데요. 이렇게 시야감이 다시 빼보면 네, 여기 쓰레기통 옆까지 보이는 걸 볼 수 있죠. 다시 한번 씌우면 노란색 박스가 저기 희미하게 보이고, 다시 빼주시면 이렇게 크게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뭐 주차할 때뿐만 아니라 뭐 주행하실 때에도 정말 적지 않은 체감이 되는 그러한 오지티 광각 미러인데요. 시공된 제품은 다시 예쁘게 포장을 해서 트렁크에 넣어드리고 있습니다.